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오늘도 맛있는 리뷰로 돌아온 걸리버
수갱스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맛집은 얼마 전 짧은 영상으로 미리 소개해드렸던 곳이죠.
집밥이 그리운 탄탄이들에게 추천해드리는 맛집, 군산 흥남동 맛있는 소리 리뷰입니다. 맛있는 소리를 찾아서
나만 아는 맛집을 모두가 아는 맛집으로 만들기 위해 곳곳에 숨은 맛집을 소개하는 채널인 빵떡면!
걸리버와 수갱스터 그리고 탄탄이가 함께하는 제돈제산 맛집 채널 빵떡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청국장 맛집으로 소문난 맛있는 소리는 지난번 리뷰했던 티노관 근처에 위치해 있는데요. 세월과 함께 바래진 간판이 괜시리 정겨운 곳입니다. 택시기사님들이 많이 찾는 곳이라면 진짜 찐 맛집인 거 아시죠? 흥남동 맛있는 소리가 딱 그런 집입니다.
작지만 정겨움이 가득한 맛있는 소리는 제가 연습생 시절 선생님을 따라 종종 방문했던 곳인데요. 학창시절의 추억이 있는 곳이라 그런지 맛있는 소리를 들어선 순간 그때 그 시절 손가락 끝이 굳은 살 범벅이 되도록 연습하던 그때가 그리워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오래도록 한결같이 사랑받으며 이곳을 지키고 있는 군산 흥남동 맛집 맛있는 소리의 영업시간은 오전 10시에서 오후 8시 30분까지고요. 브레이크 타임이 오후 3시부터 5시까지 있어요. 매주 일요일 휴무라고 하네요. 내부는 10테이블 정도 되고요. 신발을 벗고 앉아서 먹는 철푸덕석과 테이블석으로 구분되어 있어요.
메뉴는 정말이지 so simple한데요. 청국장, 우렁된장, 김치찌개 요렇게 딱 세 가지입니다. 맛있는 소리는 명불허전 청국장 맛집이어서 청국장으로 통일할까나 하고 고민하던 찰나! 친절하신 사장님께서 어차피 뚝배기에 제공되니 한 개씩 주문 가능하다고 알려주시더라고요. 저희는 4명이서 방문했기 때문에 청국장 2개에 우렁된장 하나, 김치찌개 하나 이렇게 주문을 해봤어요.
간단하게 주문을 하고 자리에 앉으면 제일 먼저 숭늉이 제공되는데요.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양은 주전자 속 숭늉이 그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목을 축여줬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식을 기다리면서 숭늉을 한 잔 마셨는데요. 오랜만에 마시는 숭늉의 맛이 구수하니 너무 좋았습니다.
반찬이야말로 집밥 그 자체인데요. 깍두기나 배추김치는 기본이고 콩나물 무침, 묵무침, 생선구이나 어묵볶음과 같은 베이직한 찬들이 있고요. 맛있는 소리의 최고 밥도둑! 뭐니뭐니 해도 초딩입만 저격하는 분홍 소세지를 빼놓을 수 없죠.
반찬 하나하나 모두 다 빠짐없이 손이 가고 맛있는 찬들이라서 듬뿍 담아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남겨지는 찬 없이 모두 다 깔끔하게 먹었습니다. 그때그때마다 반찬의 종류는 조금씩 달라질 것 같으니 참고해주세요.
아차차! 그리고 테이블마다 기본으로 있는 생김과 양념간장은 누가 경찰에 좀 신고해주세요.
왜요, 왜요? 왜 신고하죠?
생각 없이 싸먹다 보면 금세 밥 한 공기 도둑 맞더라고요. <laughs> 농담 농담. <laughs>
특별하고 새로운 반찬은 아니지만 우리네 집에서 늘 먹던 집밥 스타일로 밥을 먹고 있다 보면 곧 찌개가 제공되는데요. 맛있는 소리의 메인격인 청국장에는 두부와 시래기가 들어있어서 식감은 물론 맛까지 완벽! 보글보글 국물을 딱 떠먹으면 할머니 할아버지가 보고 싶은 고향의 맛이랄까요? 구수한 청국장 국물에 흰밥을 쓱쓱 비벼 먹어도 맛있고 국과 밥 따로 즐겨도 환상의 조합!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음식은 김치찌개! 워낙 청국장 맛집으로 알려져 있어서 김치찌개가 저평가되는 것 같아 약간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데요. 단언컨대 김치찌개도 맛있는 소리의 대표 메뉴라고 생각합니다. 큼지막한 두부와 돼지고기가 듬뿍 들어있어서 비주얼도 완벽! 게다가 김치와의 조합이 너무나 잘 어울렸고요. 뜨끈한 국물은 얼큰 칼칼해서 추운 날씨에 먹기에도 제격인 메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 메뉴인 우렁된장! 우렁된장은 처음 주문해보는 메뉴라 약간 강된장 같은 느낌일까 싶었는데 우렁이가 들어간 된장찌개더라고요. 호박, 팽이버섯, 양파 등이 가득 담긴 된찌의 정석! 칼칼한 맛이 아주 지대로더라고요.
밥 한 번, 국 한 번, 반찬 한 번씩 번갈아 먹다 보면 어느새 밥 한 공기가 금세 동이 나버리는데요. 한 공기 더 추가하기 죄송스러운 마음이 들려던 찰나! 친절하신 사장님께서 10공기 먹고 가는 사람도 있다고 맛있게 먹으라며 밥과 반찬을 더 채워주셨답니다. 친절 그 자체!
정겨운 시골 밥상이 생각나시나요?
누군가 차려주던 밥상이 그리우신가요?
타지가 고향인 탄탄이들에게도 추천하고 싶은 곳.
맛있는 소리라는 이름처럼 한 끼 든든히 맛있는 소리로 가득 채울 수 있는 곳입니다.
맛있는 집밥이 기다리고 있는 청국장 맛집, 군산 흥남동 맛집 맛있는 소리 리뷰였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욱더 맛깔난 꿀맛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